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덕양산업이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줬다가 다시 한번 더 주가가 하락이 되는 모습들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이 오늘이 월요일이죠. 원래 월요일 아침 정도에 이 매매세가, 이 매도세가 엄청나게 커요. 매도세가 엄청 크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덕양산업의 주가 자체가 다시 한번 빠진다라는 뉘앙스를 보기는 많이 어렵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덕양산업 자체가 지금 이 삼각수렴이죠. 보합 자체가 지금 이 밑동이 지금 평행을 이뤘죠. 제가 이런 삼각수렴 형태 자체가 무조건 주가가 상향을 찍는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덕양산업이 이제는 상승력이 나올 시기다, 차트상으로는 나올 시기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원래 한 9,000원 정도까지 보고 있었는데 저희가 좀 안전하게 8,500원 정도까지 상승력을 좀 생각을 하신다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이 덕양산업이 또 어떤 정도의 모멘텀을 좀 가지고 있냐. 자, 이 덕양산업 자체가 폭스바겐에 대해서 5조 원대 전기차의 핵심 부품을 지금 수주를 받았죠. 지금 모든 완성차 기업이 IRA죠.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전기차 비중을 67%까지 지금 끌어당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많은 공장들이 증설이 되고 있고 또 라인들까지 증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capa를 늘려가는 가운데, 자, 이번 년 하반기부터는 이 전기차라는 이 자동차 자체를 이제는 전부 다 전 세계 완성차 자체에서 지금 찍어 만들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주들 자체가 지금 지속적으로 들어올 거고, 폭스바겐이 또 전기차 핵심 부품의 수주를 왜 했냐? 이 덕양산업 자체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이죠. 이 조지아주에 이미 21년도부터 이 배터리 모듈 자체를 찍어 만들 수 있는 그런 capa를 완벽하게 구축을 하고 있는 그런 공장을 이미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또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계인 폭스바겐조차도 이 덕양산업한테 지금 수주를 지금 맡기고 있는 와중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21일에 떴죠. 21일에. 이게 뉴스가 네이버 기준으로는 하나밖에 안 썼어요. 하나. 그래서 이 부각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이 기아와의 좀 대규모 공급 계약에 지금 성공을 했습니다. 이 계약의 총 금액 자체가 5,089억 원 정도입니다. 자, 이거는 이 최근 매출액 기준, 최근 매출액이 1조 5,420억이었죠. 자, 이 기준 33%의 규모입니다. 자, 이미 33%의 이 매출액을 벌써부터 이 대규모 공급 계약에 지금 33%를 이미 먹고 들어가는 그거고, 이번에 폭스바겐도 5조 원가량의 이 수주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의 이 매출 상승력으로 좀 따져버린다면은 엄청난 지금 실적을 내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모든 부분들에서, 모든 이평선 부분들에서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난 지금 상황이지만, 지금 이 상태의 조정 자체는 이슈나 이 관심도가 많이 낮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뭐 다음이나 구글이나 네이버에 덕양산업 딱 치시면은 뉴스가 뜨는 게 없어요. 자, 이번에 이 기아에 대한 뉴스도 하나밖에 안 떠 있고, 기간 내에 이 7월 거의 초부터 지금까지의 이 덕양산업에 대해서 관심도가 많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도 많이 낮죠. 이 덕양산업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문자로 한번 알려드렸었죠. 자, 3월 23일이죠. 제가 이렇게 종목명 덕양산업 추천 매수가 3,000원, 추천 매도가 6,000원, 예상 프로세스 범위 30% 안으로 자율 매도하셔라 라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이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신호 추천주라고 해서 이 신호들 겹치면서 이 상승 모멘텀 겹칠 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추천주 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다른 종목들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동향들을 조금 살펴보면은 지금 거래량이 지금 많이 낮아요. 이 덕양산업 자체가 활발해졌을 때도 우리 주주분들은 다시 아실 건데 거래량 자체가 많이 수급량이 많이 낮다. 자, 그러면서 이 개인들의 수급이 많이 안 들어오고 있죠. 그만큼의 관심도가 많이 없어졌다라고 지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인들은 계속적으로 담고 있어요. 이 자체가 이 조지아주에 대한 공장에 대한 관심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주주분들이나 뭐 아니면 우리나라 지금 저 덕양산업이라는 이런 기업들을 아시는 분들은 이 조지아에 대해서 잘 몰라요. 조지아 공장에 대해서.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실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지금 기관계에 대한 이 수급조차도 잘 없는 걸로 좀 봐서는 이 기관계 아직까지 이 IRA 인플레이션 감축 프로그램에서 전기차 비중을 67%까지 끌어올려야 하지만 아직 지금 완성차 공장들의 이 공장에 대한 증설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 수주적으로 지금 이제 투자가 좀 몰리려면 아직 조금 기간은 좀 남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덕양산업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급등 신호가 떠주면서 엄청난 상승력을 좀 가질 수가 있는데, 이런 급등 신호가 떠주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자, 다들 이 금양 아시죠? 금양. 자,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 자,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 자, 그러면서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 자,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5일선, 이 5일선이 확 꺾일 때, 이 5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11선과 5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 이 우리의 우량주, 이 대형주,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신호, 이 상승 전신호가 지금 맞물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져주면서 이 10만 원 하던 주식이 자, 최고가 28만 9천 원, 28만 9천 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자, 그런 것처럼
덕양산업도 이 과거와 같이 충분히 충분히 한 번 더의 급등 신호를 이뤄내면서 또 한 번의 상승력을 가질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도 같이 설정을 하고 계셔야 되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화살표 신호들 그리고 이평선 수치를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계시면 정말 좋으신 게 이 덕양산업 같이 본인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대응하기도 엄청나게 편하시고 또 새로운 종목들 이렇게 이평선이랑 신호들 겹쳤을 때만 좀 들어가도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 느끼면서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이 항상 유튜브 영상을 이런 신호들로 많이 분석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이 설정을 하고 계셔야지 제 영상이 좀 더 유익하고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이 모바일에 설정 가능해요. 가능하니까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설정을 전부 다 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덕양산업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자면은 이 덕양산업 어떤 기업입니까? 이 현대차의 1차 핵심입니다. 핵심 협력사예요. 자, 왜냐? 이 현대자동차의 울산공장 메인이죠. 이 메인 공장에 가보시면 1km도 안 돼가지고 바로 옆에 이 덕양산업의 공장이 붙어 있습니다. 자, 그만큼의 이 수주 그리고 이 자동차 부품에 대해서 이 조달이 엄청나게 빠르겠죠. 그러면서 덕양산업은 거의 현대차와 형제지간 관계다라고 지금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현대자동차가 이번에 조지아주의 현대에 대한 거의 테마파크 같이 전기차 테마파크를 지금 만들고 있죠. 자, 그러기 전에 2021년이죠. 이 미국의 조지아주의 배터리 모듈 공장을 설립을 했습니다. 이미. 자, 그러면서 이 배터리 모듈 공장에서 이 모듈에 대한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지금은 이 모듈을 지금 찍어 만들 정도의 그런 공장의 capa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좋은 뉴스 자체를 이번에 이 IRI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터지고 이 전기차라는 섹터가 터지고 이 배터리라는 섹터가 터졌을 때 이 조지아주에 대한 공장에 대한 요런 이슈 자체를 한 번쯤 터트려 줘야 되는데 덕양산업은 정말 답답한 게 이런 이슈 몰이를 하지 않아요. 제가 이게 제일 답답한 겁니다. 기아에서 뭐 5천만 원, 6천억 뭐 그런 수주를 갖고 와도 또 이 폭스바겐에서 5조에 대한 수주를 갖고 와도 뭐 조지아주에서 배터리 모듈 공장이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수혜를 보고 있어도 또 이 국내에서 리튬 메탈 배터리를 생산에 들어가도 이런 이슈를 안 터트리기 때문에 지금 관심도가 많이 낮아요. 저는 이 부분이 덕양산업의 정말 문제점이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런 배터리 공장에서 만든 게 이거죠. 난연 및 힌지 구조 적용이 된 배터리 모듈. 주관연구 개발기관으로 선정을 됐다가 지금은 개발에 성공을 했죠. 원래라면은 진육면체로 된 이런 배터리 모듈을 하우징 개발을 통해서 일체형으로 만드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배터리 모듈의 가장 큰 단점인 화재를 잡기 위해서 난연성을 지금 확보를 했죠. 자, 이렇게 이런 좋은 기술 개발도 하고 난 뒤에도 요즘에도 좀 계속 뜨고 있는 거죠. 전기차 화재, 또 전기차 화재, 전기차 화재. 자, 이런 전기차 화재에 대해서 좀 부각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 들어가는 셀, 이 배터리 셀에 대한 이 기술력이 엄청나게 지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덕양산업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최근에 뜬 공시만 하긴 해도 이 셀에 대해서 기술 개발에 한 번 더 들어간다고 하죠. 이런 모듈, 이 모듈에 대한 들어가는 셀 자체도 지금 거의 세계 탑급이에요. 근데 이런 탑급인 기술력을 또 한 번 더 보다듬는다고 하니까 이 얼마나 좋은 전망이 좋은 기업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덕양산업 자체가 자, 미국의 솔리드 에너지 시스템이죠. 이 SS, 자, 이 솔리드 에너지 시스템과 같이 충북 충주에서 약 1,956억 원을 투입을 해서 이 리튬 메탈 배터리죠. LNB 배터리죠. LNB 배터리를 국내에서 생산을 개시를 합니다. 자, 이게 또 얼마나 또 큰 이슈입니까? 근데 이거 터트리질 않아요. 이것도 기사가 특진주라 해가지고 이 3월 23일에 딱 하나 나왔어요. 하나. 이게 정말 전 덕양산업이 이게 제일 문제예요. 이렇게 기업을 잘 성장시키고 하면 뭐합니까? 거의 뭐 따지면은 이 LG들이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이 홍보를 안 해요. 광고를 잘 안 띄웁니다. LG가. 삼성만큼의 광고력이 없어요. 이거 덕양산업도 똑같은 거예요. 현대차는 엄청나게 광고 띄우고 이슈 띄우고 관심도 높이고 하는데 이 덕양산업 자체는 좋은 기술과 좋은 수주, 좋은 관심도를 받을 수 있는 그 와중에도 이런 이슈 같은 거를 몰이를 잘 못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래서 답답하지만 그래도 이만큼의 전망이 좋기 때문에 어떻게든 저렇게든 주가 자체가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되는 거는 정해졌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지금 세력들도 고점에서 한 번에 매집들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듬성듬성 들어가는데 세력들은 절대로 고점에서 매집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조정장 상태도 이 세력들이 지금 원하는 양만큼 지금 매집 기간이다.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기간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이 세력들이라는 게 계속 이 물량의 소화와 매집, 소화, 매집, 소화, 매집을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또 한 번의 주가 상승을 예견을 하는 신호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이런 덕양산업조차가 이 대응을 엄청나게 잘하시면 엄청나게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데, 제가 그래서 이 덕양산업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법 준비해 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 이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이 대응 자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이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적혀 있으니까요. 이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어느 타점으로 타점이 형성돼 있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이 돼 있는지 자, 다 잘 살펴보시면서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 8월 21일 오늘이죠, 오늘. 이 주가라는 거, 이 주식이라는 거는 변동성이 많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루하루 어떤 모멘텀들이 생겼을 때마다 제가 계속적으로 변동성 있게 작성을 하기 때문에 이 덕양산업 종목 자체를 이 대응 자료를 받아가셨던 분들도 또 한번 받아가시면서 어떤 모멘텀이 형성이 됐고 어떤 상승 전망이 또 생겼으면서 또 어떤 정도의 이 수주나 이 발주 상태가 변동이 생기는지 그런 거를 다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좀 더 좋은 수익 나시라고 제가 이 수식값이랑 검색식, 매매법, 차트 타점 번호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